시카고 기독교 방송 아침 기도 시간입니다.
하나님 아버지, 우리의 영원한 목자가 되심을 찬양하오며 이 아름다운 아침 새로운 하루를 주님과 함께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주님, 이 시간 힘들고 어려운 일로 인하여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주께서 그들의 고통과 무거운 짐을 대신 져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. 질병 가운데 고통받고 있는 환우들에게 주께서 친히 안수하여 주시고 치료의 광선을 비추어 여호와 라파 치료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 넓이와 높이와 깊이를 더 알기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스승이신 성령께서 이 시간 그들의 간절함에 확실한 깨달음을 주시옵소서. 죄의 용서를 찾아 헤매는 구도자들에게 인류의 모든 속죄가 2000년 전 갈보리에서 이미 이루어졌음을 깨달아 누구든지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신다는 약속을 믿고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사탄의 유혹 가운데 있는 분들에게 유혹을 물리칠 수 있는 담대함과 용기, 힘과 믿음을 주셔서 승리의 개가를 부르게 하여 주시옵소서. 사랑하시는 주님, 오늘 하루 순간순간 들려지는 미세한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